보는 시청자분들이 옛날 싸이월드 시절에 머물러 있다고, 패션과 헤어스타일 이런 게 옛날에 동대문에서 옷 파는 형들 있잖아. 그 형들 느낌 난다고. 한번 그래서 비니 쓰고 한번 방송을 해볼까 싶거든. 자, 오늘도 김성환 짐. 오늘은요, 잠깐만. 아, 범훈이.
예.
범훈이, 이범훈.
<laughs> 네.
<laughs> 배우죠. 배우인데 저랑 같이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같은 대회를. 가슴이랑 팔 운동. 지금 우리 며칠 남았냐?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딱 한 달 남았어요.
근데 한 달이라 그러면은 마지막 일주일은 좀 조절을 해야 되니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기간은 3주 정도 남은 것 같아서 좀 부지런히 빼야 될 것 같아요.
3주.
먹은 게 없어서 힘들긴 하지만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또 같이 하니까.
갈까요? 그러니까 같이 하니까 힘이 좀 나겠지.
하나, 둘, 셋, 아홉, 20.
하나, 둘, 아홉, 20. 요즘에 내가 운동 스타일이 좀 바뀐 게, 지금 원래 네가 하던 게 내가 하던 자세잖아.
어,
내회전 걸어놓고 뒤로 뺐다가 끝까지 감는 거.
응, 어,
근데 지금 바뀐 거는 외회전을 걸어. 그래서 팔꿈치가 밑으로 가게 만들고 가슴은 내밀고, 그러니까 위팔이 가슴에 붙는 느낌 정도로만 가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윗가슴에 힘이 들어가더라고.
어, 어,
그러면서 여기 척골로 밀고 저항 확실하게 걸어주고 많이 가려고 하지 말고 그 상태에서 척골로 걸고 어깨 눌러놓고 가슴 내밀고 상완이 가슴에 딱 붙는 느낌 정도로 이렇게 바뀌었거든.
어, 어, 네네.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내가 강하게 수축을 쥐어 짤 때보다 더 위에가 올라오더라고, 힘이.
아,
근데 얘가 척골이 안 걸리면 내회전 걸려버리거든.
그치, 그치.
그래서 척골에 딱 걸어야지 팔꿈치가 밑으로 떨어지고 여기서 전거근 딱 걸어야 돼.
어, 하나,
이렇게.
둘, 오케이. 셋, 일곱,
와, 와, 진짜 이거 먹은 게 없어서 없는 힘이다.
상완 눌러주고, 가슴 내밀고, 상완으로 붙이는 느낌.
밑으로 내려서 가슴 내밀고 상완을 가슴에 붙이는 느낌 정도로만. 그치. 그럼 다 걸리더라고. 그치. 오케이. 하나, 둘.
형, 자세가 두 개 막 무너지는데요?
<laughs> 계속 확 줄어들지.
<laughs> 예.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셋, 넷.
와. 하나. 오케이.
아, 넘어가자.
네, 오, 좋다.
가슴 12세트, 팔 9세트.
짤국이네, 짤국. 형이랑 운동할 때 포인트는 형 운동할 때를 잘 봐야 돼요, 관찰을.
근데 중요한 거는 계속 바뀌어. 너한테 알려줬던 거 지금 다 바뀌었어. 성환이한테 배운 걸 내가 해보고 있는데 계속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늘 보면 바뀌었대. <laughs> 근데 보니까 똑같아. 나도 바뀌더라고, 배우면서. 인클라인은 내회전이 없잖아.
네.
무조건 외회전이야. 첫 골로 걸 수밖에 없어.
네, 네. 열. 하나, 둘.
인클라인 원래 하고자 하는 경사보다 살짝 더 세운 다음에 엉덩이를 앞으로 조금 더 빼서 경사를 낮추는 거야.
빼서.
하나, 둘. 평소에 이거 거의 안 입습니다. 오늘 특별히 촬영이라 입은 거지. 이게 또 보시고 저 새끼 뭐 저 따위로 입고 운동해, 이런 댓글도 달리더라고.
아, 진짜로?
평소에 이러고 다니지 않지 나도.
오늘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고.
근데 별 차이가 없어. <laughs>
하나, 둘, 셋.
와, 보조 잘한다. 원래 보조를 못하는 사람들은 들어와서 자기가 들어버려요. <laughs> 난 딸려가. 근데 이제 잘하는 사람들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힘이 나는 느낌이 들어. 잘하네, 보조를. 와, 좋다. 네거티브 잘 걸리면 그립이 넓어야 돼. 하나, 둘. 끝까지 안 밀어도 되겠다. 하나 더. 응, 거기서. 지금 나 하는 거 그대로 흉내내는 거지.
네.
네거티브를 거는 건데 엄청 저항을 걸어요, 시작부터. 근데 그립이 좁으면 네거티브 3도로 가버리거든. 이거 느리게 하려다 보면 이게 접힌단 말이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벤치프레스 설명할 때 내 몸이 팔이 위팔이 수평에 왔을 때 팔꿈치가 90도가 되게 그립을 처음에 잡으라고 하잖아.
네.
이게 기본이잖아. 요 정도가 떨어져 줘야지 네거티브가 잘 걸려. 이 좁으면 3도로 가버려. 너무 넓으면 당연히 안 되고. 그리고 이거를 벤치에 앉을 때 엉덩이 쪽에 공간을 좀 두면은 견갑 받을 때가 훨씬 쉬워져. 그래서 등으로 받고 등으로 미는 느낌 드는 거지.
예. 형한테 배우는 거 너무 좋아요.
범훈이가 진짜 대단한 게 본업이 배우인데 그 당시에는 연극 배우였잖아.
예, 맞아요.
공연이 대구에서 끝났는데 나랑 운동하러 와요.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와, 보조 기가 막히다. 인근이 형이 진짜 잘하시거든? 거의 시몬스 침대, 에이스 침대 수준이야. 근데 너도 그 정도까지는 안 가도 침대 느낌이야.
저는 라꾸라꾸 정도 해주세요.
라꾸라꾸보다는 윗등급이야, 지금 거의.
경량급이니까.
<laughs> 무겁게.
<laughs>
그치. 하나. 이때 조금 빨라도 돼. 둘. 셋.
오케이.
Good. 범훈이는 예전에 태양의 후예 하던 시절에 태백을 가 있었는데 <laughs> 그때도 대회 준비하면서 태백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대회 당일 하루 전날 갑자기 촬영에 잡혀서 다이어트 다 되고 사우나까지 가서 수분 조절 다 됐는데 대회를 안 뛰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자기 촬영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되게 프로페셔널한 거야.
그리고 또 그때 머리는 다 형이 잘라줬어요.
아, 그렇지. 군인머리.
<laughs> 그님 머리.
군인머리 전문이지.
네, 탈의실에서.
힘들어서 말 많은 게 아닙니다.
하나, 둘, 셋.
아, 개무겁다. 와, 이 100kg가 이렇게 무거운 무게가 아닌데. 역삼동이 좀 무거운 것 같긴 해요. 월세가 비싼 동네가. 왜냐면 이게 우리 집 헬스장에도 있는 머신이거든, 얘가. 우리 헬스장에서 100kg가 이 무게가 아니었어.
아니, 저는 버텨주면서 운동하거든요.
거긴 더 무겁다.
아니, 근데.
철순이의 마음의 무게가 있잖아, 지금.
아, 그쵸.
철순이가 요즘 힘드니까. 좋다. 밀어. 하나, 둘. 얘도 하나만 더. 자, 가자.
형, 아, 안 돼요, 이거. 앵간하면 하라면 하겠는데, 방금 진짜 좀 죽을 뻔했어요, 오랜만에.
이제 머신으로 가볼까?
네.
모든 시청자분들이 옛날 싸이월드 시절에 머물러 있다고, 패션과 헤어스타일 이런 게. 근데 얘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 <laughs> 존나 고전 미남이야, 너도.
아,
KCM이니 뭐 쿨케이 막 이런 거 얘기하는데 옛날에 동대문에서 옷 파는 형들 있잖아.
<laughs>
그 형들 느낌 난다고 하는데 한번 그래서 비니 쓰고 한번 방송을 해볼까 싶거든. 근데 실제로 옛날 비니 많이 쓰긴 했거든.
저희 형이 원래 코스모폴리탄 hot guy 했을 때도 똑같은 스타일이었는데,
맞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변함이 없다 내가.
섹시 가이. 하나,
그거 왜 나갔지 내가 근데? 누가 나가라 그래서 나가는데.
둘.
아, 야, 이 윗가슴이 갈라지는 게 신기하다. 야, 이게 쉽지 않은 건데. 하나, 둘, 셋. 야, 더 하자. 두 개. 하나, 마지막.
이 십자가 있는 사람을 못 봤거든 나는. 너 말고는. 십자가 또 있는 선수 있으면 제보를 해주세요. 없으면 진짜 역사상 너밖에 없는 거야. 그 콜롬보랑 둘밖에.
아, 좋네요. 하나, 둘, 셋.
자, up. Good. 마지막 세트는 드랍.
네, 감사합니다.
감사한 게 아니라 힘들게 한다는 소리야. 그래서 딱 이거는 진짜 비슷한 둘이 같이 할 때 느낄 수 있는 희열이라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운동 파트너가 있으면 진짜 좋은 게 이런 거예요. 서로 으쌰으쌰 되고 지금 한두 개 더 밀 수 있는 것도 그 힘이 생겼다.
맞아요.
근데 내가 교정해줬던 자세가 지금 보니까 원래 네 자세가 맞았던 것도 있더라고. <laughs>
여덟.
하나.
마스크 보실까요?
그 짧은 순간 고민했다. 50을 할지 40을 할지. 그래서 고민하는 사이에 그 중간을 하자.
네.
45.
하나, 둘, 여덟.
여덟. 45. 밀어, 밀어. 하나만 더. 오케이. 옛날 생각해보면 머슬지에 보디빌더들 막 가슴 운동 3종목 9세트, 12세트, 6에서 8회 이거 보고서 아씨 이거 가지고 운동이 돼?
맞아요.
우리 일단 벤치 10세트 하고 시작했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실력이 좋아진 건지 체력이 나빠진 건지 <laughs> 이제는 세트가 확 줄어도 운동을 훨씬 더 많이 한 느낌이 들고, 근데 같이 하니까 좀 더 실패 지점까지 더 힘들게 끌어낼 수가 있는 거라서 같이 하면서 한 세트 한 세트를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까지 쥐어 짜내니까 마지막 한 종목이 좀 두려운 거지.
여덟, 아홉.
와. 응, 그치. 모으지 말고 그대로 밀어.
네.
그치. 둘, 셋, 하나, 둘.
그러니까 형이랑 저랑 지금 가슴 운동을 열심히 했다는 증거가 둘 다 시작할 때보다 나시가 내려왔어요.
나도 요즘에 네거티브에 집중을 하면서 볼륨이 좋아졌거든? 네거티브를 추천하기가 되게 어려운 게 초보자들은 네거티브를 못해.
아, 그쵸. 위험하죠.
네거티브 하라고 하면 담이 와.
예.
내 근육을 늘 줄 알아야 되는데 동작이 안 나와버려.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거는 김준호 선생님 리듬.
예.
하나, 둘, 셋, 빵 항상 이해하시는 게 그게 제일 좋은 리듬이야.
예.
그 리듬을 잡고 나면 그 뒤에 네거티브가 가야지. 처음부터 천천히 하려고 그러면 그냥 담 트레이닝이야, 담 트레이닝.
하나, 둘.
그래서 네거티브를 하실 때 네거티브를 느리게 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천천히 내려고 하다 보면은 흔들리기도 하고 삼두 이런 데로 다 새버려요. 어깨 이런 데로 자세 다 흔들리고. 속도감 있게 내가 왔다 갔다 하던 거를 너무 무거운 걸 내가 당긴다는 느낌으로 받아주셔야 동작이 나옵니다. 그리고 등 운동할 때는 민다고 생각해야 돼.
반대니까.
안 그러면은 천천히 가려고 그러면 팔만 가, 팔만. 등이 안 늘어나고. 근데 민다고 생각을 하면 쫙 뽑히거든. 그래서 반대로 생각을 해야 돼.
당긴다.
여섯, 일곱, 여덟.
형, 큰일 났어요.
네.
당기는 건 되는데 가슴에 느낌이 없어서 수축되는지가 느낌이 안 와요.
<laughs>
<laughs> 힘이 빠져가지고.
너무 느리게 하지 마. 힘 빠졌으니까.
<laughs> 네.
네거티브의 단점이야.
네.
너무 느리게 하면 한두 개 힘이 다 빠져버려. 기능 쓰면서 네거티브 쓰면서 진짜 볼륨이 좀 좋아지더라고. 옛날에는 항상 고립 그 부위에 거는 것만 생각을 했잖아.
네.
그 전에는 중량만 생각했고, 근데 결국엔 그거랑 기능이랑 같이 가야지 몸이 예쁘게 잘 크는 것 같아. 근데 이제 다들 물어보는 게 고립이냐 중량이냐잖아. 근데 둘 다 필요한 거지 어떤 게 낫다고 할 수 없는 것처럼 거기에 기능까지 써야 되는 것 같아 결국에는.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나는 여성분들 트레이닝 할 때 상체는 일단 전거근부터 무조건 잡고 가.
네.
전거근이 열려버리면 상체 운동이 아예 안 되는 거야.
그쵸, 그쵸. 하나, 둘, 셋.
아유, 너무 힘들다. 와.
오케이.
네거티브를 하려고 안 해도 너무 무거워서 밀려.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야, 이건 정신력이다. 마지막 하나는 팔 운동으로.
팔 좀 걱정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 견갑하근이랑 극하근이 흡착이 돼 있어서 유착돼 있어가지고 근신경이 엄청 눌리니까 이쪽 이두가 이게 힘준 거예요, 형. 만져보세요.
힘이 안 들어가는구나.
네, 이두에 힘이 안 들어가요.
뒤에서 잡고 있어서.
네, 파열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수행 자체는 등 운동할 때 무리가 없으니까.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해보자 일단.
네, 일단 와, 성현이 형 이두 진짜 장난 아니다. 7, 8.
와, 너무 무리 오면 삼두만 하자.
네. 아니, 좀 근데 이런 생각도 해요, 형. 여기서 만약에 이두 파열된 게 아니니까 개떡같이 해도 주먹이랑 전완 힘 써서라도 올려버릇하면 결국 <laughs> 협력근이 강해져서 결국 재활이 되는 거 아니에요?
난 모르겠다. <laughs> 방송 나가면 이거 욕먹을 수도 있어.
<laughs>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한다 이거죠, 형. 긍정적으로.
아,
그 동작은 나오는데 힘이 안 들어가, 형. 내가 수축이 이거 봐. 그지?
진짜 힘이 안 들어가네.
여긴 좀 덜해 그래도. 근데
가동하면 짧게.
네.
괜찮다. 들어가는데? 거기서.
끝에만 들어가죠, 근데.
둘.
네. 수행은 돼요, 형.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 절대 정답이라 말씀드린 게 아니기 때문에 오해하시면 안 돼요.
건강하려고 해야 되는 건데 약간 건강을 잃어가는 거야.
네.
이렇게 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아프면 일단 무조건 병원을 가세요. 아픈데 자꾸 나한테 물어봐. 나도 아파. 병원을 가야지.
하나, 둘, 셋. 네. 와, 이두 진짜 멋있다. 네. 다섯. 와.
여덟, 아홉, 열. 무리하지 마. 안 좋아.
네. 둘, 셋. 와우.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와.
와.
너무 잘 났어요.
오씨.
멋있죠?
잘 나왔다.
<laughs> 멋있죠?
야, 화보처럼 나왔네. 넷, 다섯.
아, 형 예전에 그 배웠던 거 이렇게 쭉 딸려가는 대로 뽑아요? 네.
Incline curl.
하나, 둘, 셋, 열. 하나, 넷, 와.
열, 둘, 이렇게.
하나, 둘. 아, 형 슈퍼세트라서 보조 일부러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니 돼.
하나, 네. 형 장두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형은?
모아가지고 쭉 펴줘야지 위가 걸려.
<laughs>
장도.
대박이다. 있는 꿈틀꿈틀은 봤어도 튀어나와 있는 건 대박이네.
아홉, 열, 여덟. 덤벨이랑 몸이랑 멀어지는 느낌. 아홉, 열. 손 나래 걸고 피는데 내 몸이랑 약간 멀어지는 느낌. 그래서 여기 힘이 들어가.
하나, 둘, 둘, 셋, 넷.
아,
감사합니다, 형. 아홉, 열.
하나, 둘.
와, 팔 운동을 진짜 안 했구나.
네.
팔이 약해졌네. 둘,
아파요. 아파가지고 많이 안 했어요.
셋.
2달 정도?
첫 종목만 2두 3두 나눠서 하고, 지금 슈퍼세트로 해서 팔 도합 9세트지.
네, 그쵸.
두 개 묶어서 한 세트 치면.
하나.
야.
형, 그럼 얘도 할 때 전거를 잡고 하면은 어쨌든 고립 자체는 더 잘 되겠네?
그렇지. 팔 운동할 때도 항상 전거근 잡고 해야 돼.
어.
삼두 할 때 전거근이 안 걸리면은 다쳐.
아.
팔꿈치. 오케이. 여러분들 팔 운동을 하실 때 이두하면서 이렇게 뜨고 삼두 하면서 이렇게 뜨는 게 결국엔 전거근이 안 잡혀서 그런 건데, 어깨를 누르면은 전거근이 잡히거든요. 가슴이랑 이 등 근육 사이 거기를 누른다는 생각으로 팔 운동 하셔야지 일단 힘도 잘 걸리고 부상 위험도 덜해.
네.
그래서 전거근이 안 걸린 채로 삼두 하다 보면은 특히 라인 같은 거는 누우면 우리가 이렇게 뜨잖아요, 얘가.
네.
그 전거근이 풀려버리거든요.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거 하다가 여기 턱 걸려버리는 거야. 여기 장두 안쪽에 안 걸려가지고. 그래서 부상 위험도 크기 때문에 상체 운동할 때에도 전거근이 엄청 중요하고, 전거근이 걸고 상체 운동이 돼야 그걸 맞춰서 또 힙이랑 하체까지 다 걸려버리는 거니까 이렇게 유기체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전거근이. 오늘 팔 운동을 우리가 슈퍼세트로 했는데, 슈퍼세트로 하면 장점이 짧은 시간 안에 조금 힘들게 끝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반대로 이제 중량치기도 좀 어려워지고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팔이 약하신 분들이 2두 3두 나눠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실제로 저도 그렇게 해왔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더 더딘 거야.
아.
그래서 최근에 제가 배운 게 무조건 팔은 세지려면 슈퍼세트를 해라. 왜냐면은 혈관이 한 번에 몰리게 돼야 같이 커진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삼두가 펌핑이 됐어야 피도 같이 이두로 몰리게, 혈류가 같이 몰리기 때문에.
되게 일리 있다, 근데.
근데 일리가 있잖아.
예.
팔이 너무 약해가지고 완전 초보자분들 이두 막 3kg 들고 3세트만 해도 다 털려. 그런 분들 슈퍼세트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를 본인이 생각하는 것 적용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게 맞아요, 저게 맞아요 물어보는 것도 중요한데, 본인이 이게 궁금하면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치, 그치. 자기한테 임상실험하는 게 제일 좋긴 하지. <laughs>
자, 그래서 오늘 가슴 팔 운동, 가슴 12세트, 팔 9세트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